그리고 지진이 터지고 나서 일주일인가 2주일인가 있다가 방사능이 엄청 그 원자력 발전소 그게 엄청 큰 그 이슈가 됐었잖아요. 그때 또 한 번 놀란 게 도쿄 전력이 지금 모자란다. 절전을 해라. 그랬었어요. 절전을 해라. 이걸 전 그게 뭐고 도쿄에 다 그 전파를 했거든요. 장사하는 사람이 가게 안에 천장 불까지도 안 켜고 간판까지 다 꺼버리는 거야. 절전을 안 한다고. 처음에 나는 길을 걷는데 길이 컴컴한 거야. 진짜 거짓말하고. 컴컴해. 그래가지고 나는 사람들이 다 장사를 안 하나 싶어가지고 안을 보니까 장사는 다 하고 있어. 근데 불을 진짜로 한 8개 있으면 한 2개 정도만 켜놓고 다 꺼놨어, 진짜로. 진짜 최소한의 물체만 조금 보일 정도만. 와, 나 그거 보고 놀래가지고. 아니, 장사를 하는 사람이 어찌 불을 안 끌, 그 간판불이랑 쇼윈도 불을 안 켤 생각을 하지. 말이 안 되잖아, 그게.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은 보면은 그 뭐고, 오히려 더 위치랑 그런 거 알려주려고 밤에도 불을 켜놓잖아요. 퇴근을 해서도 간판이랑 쇼윈도를 켜놓잖아. 근데 진짜 나라에서 지금 도쿄 전력이 위험하다, 절전을 해라, 다 꺼! 장사하는 사람이든 뭐든 다 꺼! 물 사는데 줄 서는 거 보고 놀래고, 절전하란다고 장사하는 사람이 간판불이랑 불 다 끄는 거 보고 놀래고, 진짜 지진 났을 때 일본 시민의식 보고 두 번 놀랬어요, 진짜로. 오래 살다 보니까 약간 내가 느끼는 게, 절전해라, 불 켜지 마라, 절전해라, 이게 솔직히 약간 좀 <coughs> 머리가 있는 사람이고 약간 자기 주관이 있는 사람이면은 이게 진짜 전력이 모자란가, 우리가 어느 정도 절전을 해야 되는가, 그런 걸 알아보고 약간 판단을 하고 그럴 수도 있는데, 일본 사람들은 그런 게 없어. 자기 주관이 없어. 나라에서 시키면 무조건 다 해요, 진짜로. 그러니까 뭐 그런 말이 있거든요. 일본은 엘리트 집단이 이끌어가는 나라라는 말이 있어요. 그 엘리트 집단들은 엄청 똑똑해, 진짜로. 그 사람들이 지금 독도 문제라든지 뭐 세계적인 이슈 같은 거 문제 일으키는 사람들이 위에 엘리트 집단들이에요. 근데 밑에 시민들은 엄청 순진하고 착하고 융통성도 없고, 그러니까 위 엘리트 집단들이 시키면 시킨 대로 하는 거예요, 그냥.
그러니까 절전해라. 그것도 그때는 내가 보고 진짜 착하다, 시민의식 죽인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지금 내가 돌아가서 지금 내 생각으로 보면은 아, 바보들 위에서 시킨다고 그냥 의문점 한번 안 품고 그냥 바로 하는구나. 바로 그냥 알아듣는구나. 그냥 지금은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. 근데 그 당시에는 솔직히 시민의식인 줄 알고 놀랬었어요. 일본 그 편의점에서 일하는 사람들 봐도 융통성 진짜 없어. 한 번씩 막 열심히 진짜 열심히 일하거든. 자기는 모든 열정을 다 가지고 막 일하는 것 같아. 근데도 보면은 이상해 일의 능률은 별로 없어 보여. 열심히만 하는 거야. <laughs> 진짜로. 그런 사람이 은근히 많아요. 진짜로. 그 뭐 얘기를 한, 그 전화해가지고 뭐 문의를 하거나 그러잖아. 그러면은 아, 그건 솔직히 고객님 그건 좀 어렵습니다. 안 됩니다. 이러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아, 근데 제가 그 안 되는 건 아는데 그래도 혹시 제 상황은 좀 이러이러해서 좀 이렇게 좀 특별한 상황인데 어떻게 안 될까요? 이렇게 하면 아, 고객님 그런 상황이시면 어떻게 제가 좀 알아보겠습니다 하고 약간 좀 들어주잖아. 들어주잖아, 약간 조금. 근데 일본 사람들 어떻게 하냐면 아, 예, 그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안 됩니다 라고. 아, 근데 저는 그건 알고 전화를 드린 건데 조금 이렇게 저는 이런 이런 특별한 상황이니까 조금은 이렇게 좀 상황 보시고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? 그러면 아, 그거는 방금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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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안 됩니다. 똑같은 말 그대로 해, 진짜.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은 말 그대로 해, 진짜로. 아니, 그러니까 그걸 방금 제가 알았다고요. 알아들었어요. 근데 제가 좀 특별한 상황이잖아요. 이런 상황 좀 드물잖아요. 그걸 어떻게 안 될까요? 아, 예, 고객님 상황은 제가 잘 이해를 했습니다. 근데 방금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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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안 됩니다. 그대로 말해요. 예전에 나는 그래갖고 그냥 짜증나고 끊어버리거든요, 진짜. 그냥 끊어버려, 그냥. 알았다고, 그냥. 이러고 끊어버리는데, 예전에 우리 사장님이 한번 <laughs> 싸우는 거 봤는데, 사장님은 막 하더만, 니가 씨 무슨 뭐라더라? 니가 자동 응답기야? 똑같은 말을 몇 번을 해! 이러면서 막 싸우시더라고, 막. 아, 근데 그 마음 이해가, 솔직히 이해가. 자동 응답기야, 내가 지금 똑같은 말을 몇 번 듣는 거야? 알았다고 그래! 이러면서 너 말고 너 윗사람 바꿔! 막 이러면서 막 그러더라고. 근데 거짓말하고 신기한 게 막 떨면서 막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됐다고 윗사람 바꾸라고 윗사람 바꾸라고 윗사람 바꿔줬어요. 윗사람 바꾸니까 바로 처리해주더라. 진짜로. 윗사람 바꾸니까 바로 처리해줘 그냥. 와, 그 밑에 일하는 사람이 진짜 시키는 대로 하는 거야 그냥. 자기는 자기 선에서만 하는 거야 그냥.
알짜 빼는 거 없어. 그냥 그대로 해 그냥 진짜로. 근데 그 사람 아마 윗사람 바꾼 사람 아마 잘렸던가 뭘 월급이 깎였던가 <laughs> 뭐가 있었을 것 같아. 아, 나도 전화 받는데 사장님 마음도 이해가 가고 그 전화 받는 그 상대방 그 상담원도 불쌍해 보이고 좀 내가 좀 특별한 마음이 좀 들더라고. 약간 복잡한 마음이.